안녕하세요. 세력추적자 최임찬입니다. 오늘은 이 포스코 퓨처엠에 관해서 영상 찍어볼 건데요. 갑자기 뜬금없이 어, 포스코 퓨처엠에서 일조 원 유상증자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 오늘 제대로 말씀드릴 건데요. 가장 먼저 차트 분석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이제 일조 원 유상증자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이제 주가의 흐름은 어떻게 될지 이러한 부분들까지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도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자, 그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스코퓨처엠 주봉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일단 가장 크게 저점이 한 구만 육천 원대 부근이 되죠. 그래서 현재 이 부근대가 가장 어, 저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매물대 차트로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한 십칠만 원 돈에서 대략 한 십삼만 원 정도가 가장 많이 매물을 가지고 있는 어, 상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상태보다 일단은 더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아쉬운 흐름을 어, 나타낼 수밖에 없죠. 일단 당분간은 어, 좀 더 하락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도 대략적으로 한 구만 원 초반대에서 이제 십만 원 초반대 부근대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는 보입니다. 다만 일단은 지금 이 유상증자원을 일조 원 가까이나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리스크가 조금 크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 주가가 많이 떨어지면서 시가총액이 총 팔조 원 가까이가 됐거든요. 그런데 일조 원이나 유상증자를 하다 보니까 뭐 일조 조금 더 되겠지만은 일단 팔조 원 시가총액에 일조 원 유상증자이다 보니 여기로 인해서 원래 기존에 어, 주가가 만약에 여덟 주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런데 한 주가 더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주가가 더 빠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한 주당에 대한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팔조 원치의 주가가 있었는데 일조 원치의 주가가 더 생긴다라고 하면은 한 주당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좀 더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주가가 일조 원 유상증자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처럼 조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점차점차 이 바닥권을 잡아가고, 그리고 실적 부분에서도 지금 이십오 년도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흑자 전환을 조금씩 하려고 하고 있죠. 이런 부분들을 제가 더욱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좀 저의 영상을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지금이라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갑자기 이렇게 유상증자 일조 일천억치의 유상증자 결정이 나왔죠. 그래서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신주가 이제 새롭게 천백만 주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기존에 칠천칠백만 주가 있었는데 천백만 주나 이렇게 새롭게 발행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기존에 한 주당 가지고 있던 가치가 이렇게 칠분의 일 정도의 이렇게 가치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간단하게 예를 들어드리면은 원래 여덟 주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또 한 가지의 주식이 새롭게 생긴다라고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당연히 한 주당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 이 포스코 퓨처엠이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일조 일천억치나 이렇게 유상증자를 하다 보니까 새롭게 발행되는 주식이 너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주가는 더 떨어질 수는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일조 일천억 가지고 얼마나 어, 돈을 어디다가 써야 되느냐라고 보니까 시설자금에 천팔백억을 쓰기로 했고요. 운영자금에 이천팔백억, 그리고 타법인 증권을 이제 인수하는데 육천삼백억을 쓴다라고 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이조 원 유상증자를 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어, 주가가 좀 떨어졌었는데 같은 맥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더 내려보시게 되시면은요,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라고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기존 주주들에게 먼저 배정을 한 뒤에 이제 일반 공모를 한다라고 하는 건데요. 좀 쉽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유상증자를 했었을 때 일 차 발행가액과 이 차 발행가액이 또 중요하게 됩니다. 요거는 제가 조금 더 밑에 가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어, 결국은 이 일 차와 이 차 중에서 더 낮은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유상증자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원래 기존 주가에서 이제 이십 퍼센트 할인을, 어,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도 또 떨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일 차 발행가액에서 만약에 주가가 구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새롭게 이렇게 유상증자 참여를 하시는 분들은요, 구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를 할인을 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칠만 이천 원당 한 주씩 이렇게 유상증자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다른 사람들은 구-, 평균 단가가 십만 원, 십일만 원인데 유상증자를 참여한 사람들은 칠만 원대 평균 단가를 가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다. 어, 요렇게 하-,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예정 발행가액은요, 오늘 기준으로 일단 정해졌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할인이 돼서 구만 오천팔백 원인데 일 차 발행가액과 이 차 발행가액이 있기 때문에 이 금액은 당연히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 차, 이 차 다 한 다음에 드디어 확정 발행가액이 정해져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확정 예정일이 칠월 십육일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사실 수 있냐라고 하면은, 어, 영 점 일일입니다. 즉 열한 주에서 열두 주 정도를 가지고 있으면은, 어, 한 주당 한 주를 이렇게 살 수 있는 권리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사주 조합원 배정 비율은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은 포스코퓨처엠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살 수 있는 배정 비율 정도가 한 이십 퍼센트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씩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정에 관해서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잘 나와 있는데 가장 먼저 청약 대상자는 우리 사주 조합 칠월 이십일일 날 이십 퍼센트 아까 전에 보였었죠. 그래서 포스코퓨처엠 다니는 직원들에게 이렇게 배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주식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칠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기준으로 이렇게 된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도 만약에 물량이 남았으면은 이제 새롭게 일반 공모로 살 수 있는 또 권리를 이렇게 이십사일, 이십오일 날 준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간단하게 한번 더 설명드리는 게, 제가 일 차 발행가액과 이 차 발행가액이, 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이제 유월 십이일 날 기준으로 해서 주가가 얼마가 되는지가, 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유월 십이일 날 기준에서 만약에 주가가 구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를 할인을 적용을 해서, 어, 대략적으로 칠만 이천 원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 차 발행가액이 이제 칠월 십육일 날 결정이 되는데 이때 주가가 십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팔만 원이 되는 것처럼 보이시겠지만은 일 차와 이 차 중에서 더 저렴한 것이 발행가액, 최종 발행가액이 되기 때문에 이 구만 원으로 해서 총 칠만 이천 원의 이 유상증자를 가져가실 수 있다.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자면은 포스코 퓨처엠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이제 돈이 없으니까 그러겠죠. 일조 일천억의 이 유상증자를 진행함으로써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고 너무나 큰 금액이기에, 어, 조금 부담이 되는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정되는 거는 이제 유월 십이일 날 주가 아니면은 칠월 십육일 날 주가 중에서 낮은 주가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확정 발행가액이 적용이 되는 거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서도 이조 원 유상증자를 하겠다 했지만은 주가가 떨어지면서 현재 일 차, 어, 유상증자 금액이요, 이 일조 칠천억이 됐습니다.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당연히 이 조달할 수 있는 금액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최대한 주가가 안 떨어지기를 바라는 게 포스코퓨처엠 입장이지만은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날벼락이죠. 이렇게 일조 일천억이나 유상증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기업의 미래를 생각을 하면은 어쩔 수는 없지만은 기존 주주들은 뜬금없이 갑자기 이렇게 큰 금액을 유상증자를 해버리게 되면은 한 주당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조금은 당분간은 떨어질 수 있겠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매수 상의를 한번 봤더니 외국계 증권사에서 한 이십일만 주에서 한 이십몇만 주 정도를 매수를 하더라고요. 왜 외국인들이 오늘 매수를 할까요? 바로 오늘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요, 기존 주주를 어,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주식을 오늘 사게 되면은 이제 기존 주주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유상증자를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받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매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당연히 기존 주가보다 이십 퍼센트나 할인된 금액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조금 어 이차전지 어차피 주가는 나중에는 올라갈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실적이라든지 이런 캐즘 때문에 떨어지고 있으니까 야, 지금 그러면 유상증자 좀 참여를 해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우리도 참여를 하자라는 어 의도로 오늘 이렇게 이십일만 주를 샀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일조 일천억 가량의 이 유상증자 때문에 당분간 조금 주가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하지만 무조건 그냥 떨어진다라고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게 지금 이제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 이십오 년도 일 분기 제가 실적이 흑자로 전환을 했다라고 했었죠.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어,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흑자로 전환이 됐었고 지금 이 매출 같은 경우에도 십오 퍼센트나 이 전기 이십사 년 사 분기보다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일 분기 실적은 잘 나왔다라고 할 수는 있는데 대신 전년 동기에서 보시게 되시면은 매출이 이십칠 퍼센트 떨어졌고 영업이익은 육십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이게 이십사 년도 일 분기 대비해서 이십오 년도 실적 일 분기를 봤었을 때 이렇게 떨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지금 이십사 년도 사 분기보다는 실적이 다시 흑자로 전환됐다. 이 영업이익이 다시 흑자로 전환됐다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바로 이 부분이 이제 추세의 전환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 전기차 쪽 시장이 수요가 둔화가 되면서 이 캐즘 쪽에다가 이제 많이 빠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판매도 부진을 하고 뭐 이렇다 보니까 당연히 실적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었는데 일 분기 같은 경우 이십오 년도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요, 이 에너지 소재 부분 쪽에서 이제 전분기 대비해서 매출이 삼십이 퍼센트나 증가를 했고 특히나 영업이익도 이제, 어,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점점점 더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왜 이렇게 늘었냐라고 하면은 또 이 중국 법인 쪽에서 흑자로 전환이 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께서도 이해를 해주시고, 또한 이차전지 쪽 같은 경우 캐즘이 이십오 년도 이제, 어, 삼 분기, 사 분기부터는 다시 이 캐즘 시장에서 벗어나서 점차 점차 증가할 것이라고 이 증권사들에서 상당히 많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가 되면은 다시 이, 이 전기차 시장이 매우 크게 성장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음, 실질적으로 이십오 년도 삼, 사 분기부터는 다시 한번 주가가 좀 상승을 할 수 있겠다. 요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게 되시면은 여기 더보기란에 이렇게 홈페이지 주소가 있습니다. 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제가 이제 올리는 뉴스를 볼 수 있는데, 뉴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제가 관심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최임찬 제 이름입니다. 세력 추적자 전문가의 관심 종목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보실 수 있는데, 관심 종목 가장 첫 번째가 에이치엠엠입니다. 제가 사실은 여기에 관련해서도 영상을 다 찍고 있습니다. 저와 같이 보시게 되시면은요, 오월 구일 날 정확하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영상 간단하게 한번 보시죠.
해주시고요. 어, 결국 중요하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제가 아까 전에도 차트에서 만 오천 원에서 만 팔천 원 부근대가 상당히 매력적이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때 매수를 해놓으면은 결국은 해진공이라든지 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치엠엠을 팔려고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을 할 거다. 언제? 바로.
자, 보시면은 제가 오월 구일 날 분명히 만 오천 원 아니면 만 팔천 원 여기 가격대만 오게 된다면은 충분히, 어, 매수를 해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차트 한번 간단하게 보시겠습니다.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 이 오월 구일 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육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고요. 오월 십삼일 오늘도 역시나 주가가 계속해서 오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이면서 주가가 대략적으로 십 퍼센트가 넘어가게 이렇게 잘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보시면은 에이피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영상에서 다뤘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은 사월 구일 날 정확하게 제가 영상을 찍고 말씀을 드렸고요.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크기 때문에 조금 조정을 받는다 싶으면은 확실히 조금 매수를 해보는 전략도 괜찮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육만 원 구간대에서 조금 매수 포인트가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자, 보시면은 육만 원대에서 조정받고 이후에 여기서 사면 좋겠다라고 에이피알에 관해서 제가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차트 한번 보실까요? 자, 에이피알 보십시오, 여러분들. 농담하는 게 아니라 제가 유튜브에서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사월 구일이죠. 제가 찍었었던 날이. 자, 사월 구일 육만 원부터 현재 십만 원까지, 즉 제가 육만 원대에 분명히 사면 좋겠다라고 아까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건데 이때부터 지금 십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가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관심을 갖고 올라간다라고 하는 종목들은 충분히 잘 올라갑니다. 거기에 대해서 왜 그렇습니까? 실적이 좋고 이 회사 가치가 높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찍는 거고 좋은 건 분명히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가가 잘 상승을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그래서 꼭 제가 이렇게 관심 종목을 말씀드리는 부분들에 관해서 꼭 여러분들 보시고 꼭 정보 얻어가셔서 수익을 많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제 영상 보시면서 더 보기란에 보시면은 홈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지금 뉴스룸에 가셔서 주식 뉴스를 보시게 되시면은 제가 다 뉴스를 올려드리거든요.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어, 회원가입은 하셔야 되는데 회원가입 하실 때 꼭, 어, 전문가 어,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전문가가 있는데 세력 추적자 이게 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최임참 전문가로 여러분들께서, 어, 꼭 선택을 해주시고 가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제 글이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최임참 전문가로 꼭 보시면서, 어, 회원가입하시면서 제, 어, 종목들 다 가져가셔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